서울식물원과 폴바셋 사이 빈 부지였던 서울특별시 강서구 마곡동 칠백이십칠 대시 백육십사 일대 마곡 편익 에스파이 용지는 농업공화국이라는 농업을 테마로 한 종합체험공간이 조성될 예정이었습니다. 현재 사실상 중단된 농업공화국 조성사업은 도시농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, 서울특별시 도시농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, 서울 도시농업 이 점 영 마스터플랜 등을 근거로 마곡지구 일대에 서울농업의 상징적 공간을 조성할 예정이었습니다. 추가로 농업공화국 내 사 세대 지역 난방 실증 사업이 연계되어 마곡지역 신축 공공건축물인 농업공화국 건물 일부에 신재생 에너지 열을 활용한 사 대 지역 냉난방 도입 테스트베드가 진행될 예정이었지만 사실상 이 사업도 취소되었습니다. 당초 예정된 팔백십칠억 원에서 구백칠억 원으로 사업비가 증액되면서 사업 적절성 문제로 중단된 이 사업이 갑자기 야생초화정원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. 현재 서울식물원과 연계해 계절별 야생화를 볼 수 있는 플라워파크와 야생초화정원이 함께 조성되었습니다. 구백억짜리였던 사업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만나보세요. 예쁜 정원이 생겼으니 우리 삶도 한껏 예뻐질 것입니다.